할렐루야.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함께 서게 되어 여러분 모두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아가서 7장 10절 11절입니다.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야, 우리가 함께 들로 가서 동네에서 유숙하자. 아멘. 오늘은 최고의 사랑 여덟 번째로 사랑은 행동이란 주제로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에게는 많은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술람미 여인을 향하여서 너는 내 비둘기요 완전한 자라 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은 그가 의지할 수 있고 또 마음을 줄 수 있는 서로의 사랑이 위장된 것이 아니고 정략적인 것이 아니고 진정해서 우러나왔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우리와 주님의 관계도 물질 때문에, 건강 때문에, 소망 때문에 이런저런 세상 사는 것 힘들고 천국 때문에 그렇게 생각해서 한다면 그것은 온전한 사랑이 아니에요. 오직 주님 때문에, 주님이 계신 곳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님과 함께 계시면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지, 하나님의 나라에 갔는데 천국이라고 갔는데 예수님이 안 계신다, 그것은 안 되는 것이죠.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그 주님과의 진정한 사랑, 알 사람이 없고 아무도 몰라요. 주님만이 나와 함께 나눈 것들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가 서로에게 속하였다라고 하는 것을 이 아가서에서 계속적으로 말하고 있어요. 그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가. 소속이라고 그랬고 유나이티드된, 하나 된 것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그것이 우리에게 너무너무 중요하다. 사랑은 갈등이 있지만 많은 어려움들을 통하여서 점점 점점 확인이 될 때 그것이 우리에게 풍성하게 흔들리지 않게 돼요. 사랑이 쭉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힘들고 때로는 오해하기 쉽고 권태기도 있고 그렇지만 그러나 언약을 맺었잖아요. 그러나 사랑으로 하나 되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붙여주신 그것이라고 생각할 때 그리스도인은 그 사랑을 끝까지 우리가 신뢰하는 것이죠. 그리스도와 교회의 사랑, 한 몸 된 사랑, 한 마음 된 사랑이에요. 그래서 신앙생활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어서 많은 유혹이 다가오고 많은 우상들이 다가오고 틈을 벌리고 그렇지만 기도의 응답이 더디고 시험에 들고 할지라도 주님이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언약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주님 앞에 나가면 주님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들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7장과 6장 6장의 이 마지막에, 그러니까 6장 마지막과 7장이 이어지고 있어요. 신부가 6장 마지막에서 춤을 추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아름다운 신부의 춤에 대한 신랑의 찬사가 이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둘만의 사랑으로 함께 더 발전돼 가는 그런 과정을 말합니다. 13절에 보니까 너희가 6장 마지막 내용이에요. 너희가 어찌하여 마하나임에서 춤추는 것을 보는 것처럼 술람미 여자를 보려느냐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향하여서 아름답다, 그 몸의 구석구석을 이야기하면서 귀하다라고 그렇게 말했을 때 이 술람미 여인이 신랑을 위하여서 춤을 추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랑이 말해요. 춤추는 것을 너희가 보는 것처럼 술람미 여자를 보려느냐. 이 술람미 여자가 춤을 잘 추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춤을 추기 시작하는데 7장 1절에 이어지면서 귀한 자의 딸아 신은 발은 내 발이 신을 신은 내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라고 하면서 이제 신랑 앞에서 춤을 추고 있는 신부를 그렇게 찬사하는데, 이 놀라운 그 은혜는 귀한 자의 딸아라고 그렇게 말해요. 귀한 자의 딸의 내용을 더 보면은 왕자의 왕의 딸, princess daughter라는 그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왕의 딸, 우리는 이 술람미 여인이 왕의 딸이 아니라 시골에서 포도원을 가꾸었던 그런 시골 향촌의 그 아가씨인 것을 분명하게 알고 있는데, 이 신랑 솔로몬은 신부를 왕의 딸, 귀한 자의 딸이라 그렇게 부르고 있는 것은 이제 그는 자기가 왕이기 때문에 자기는 그것을 그 신부를 그 왕의 딸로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호칭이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 자녀들을 키울 때 또 딸과 아들들을 보면서 요즘 세대가 변화돼서 아들 딸들을 보면서 여러분이 가끔 어떻게 불러요? 공주, 왕자라고 그렇게 부르죠. 그것은 그만큼 사랑하고 높여주기 위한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나라의 말에도 마누라라는 그런 단어가 있는데 그것은 원래는 마노라예요. 그것은 가장 귀한 왕의 왕비, 그리고 남자나 여자나 극존칭이 바로 마노라였습니다. 그래서 대왕 마노라, 세자빈 마노라 하면서 왕비 마노라라고 하는 그런 극존칭의 그 단어가 마노라예요. 그것이 변화되어서 마누라라고 그렇게 부르기 쉽게 바꿔졌는데, 그 말은 그 마누라, 왕비와 세자빈과 왕비와 함께 사는 사람은 누구죠? 왕의 가족과 함께 사는 거죠. 왕족이란 말이에요. 내가 마누라라고 부르는 것은 내가 왕이라는 뜻이고, 그렇게 서로가 존경하는 것이 그렇게 그 문화인데, 그리고 우리가 잘 사용하였던 여보라고 하는 것도 중요한 것이죠. 같을 여자의 보배보자요. 당신은 보배와 같은 사람이 여보라는 뜻이에요. 같을 여자 보배보자. 당신도 마땅당자 몸신자요. 뭐 내 몸과 같다 그 말이에요. 내 몸과 같은데 그런 말이 이제 어떻게 변했어요? 어이, 그렇죠. 어이. 어이는 하대나 동료에게 그냥 부르는 것이에요. 그렇게 부르면 내가 누구하고 사냐? 어이하고 사는 것이고, 내가 여보라고 부르면 보배와 같은 사람과 사는 것이고, 우리의 말에 얼마나 많은 것이 달려있는지 지금 솔로몬이 귀한 자의 딸아라고 하는 것은 당신은 귀한 자 왕의 딸입니다. 왜 그래요? 자기가 왕이니까. 그리고 왕은 왕의 딸과 결혼할 자격이 충분히 있는 것이고, 그렇게 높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신은 내 신을 신은 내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아마 이 술람미가 솔로몬 앞에서 춤을 췄는데 벨리 댄스 같은 것을 추었던 것 같아요. 묘사하는 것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내 넓적다리는 둥글어서 숙련공의 손이 만든 구슬개미 같구나. 이 7장은 좀 읽기가 거북스러운 그런 단어들을 그리고 몸의 부분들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이 이 아가서를 그렇게 많이 성경으로 받아들이는데 어려움을 겪었던 내용이에요. 그렇게 해서 춤을 추는 이 신랑, 그래서 신부는 신랑을 위해서 최고의 준비하였던 것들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 안에서 내 신앙에서 내가 어떻게 주님을 기쁘게 할 것인가, 그게 참 중요하다고 그랬죠. 노아는 또 하나님을 기쁘게 하였고, 또 에녹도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은 삶을 살면서 믿음으로 믿음으로라고 하는 그런 단어를 썼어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우리의 삶의 흔적이 기쁘게. 그래서 솔로몬은 이 술람미 여인의 춤을 보면서 마음이 너무너무 기뻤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와 같은 그 모습을 이제 성도의 옳은 행실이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잖아요. 솔로몬이 4장에서도 6장에서도 신부에 대한 노래를 또 불렀어요. 그러나 이 7장은 좀 더 구체적으로 위에서부터 아래가 아니라 아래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면서 시각이 점점 바꿔지면서 그렇게 노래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어찌 그리 그대의 발이 아름다운가. 그대의 둥근 허벅지는 기술자의 손으로 만든 보석들과 같다. 춤추는 신부의 몸 하나하나가 정교한 장인이 만든 조각품 같이, 그리고 창조주가 피어낸 그 자연적인 꽃들 같이 아름답다. 배꼽으로, 허리로, 가슴으로, 목으로, 머리까지 왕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그래서 7장 5절에 보면 머리는 갈멜산 같고 드리운 머리털은 자주빛이 있으니 왕이 그 머리카락에 매였구나. 그래서 이 발부터 시작해서 머리까지 이렇게 노래를 하면서 신부의 하나하나 모습이 얼마나 귀한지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마지막에 머리가 자기 자신을 매었다. 그렇죠? 머리의 스타일이 많은 것을 변화시켜 줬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머리카락의 왕이 완전히 매여서 춤추고 있는 그 술람미 여인에게 너무너무 기쁨이 있었다. 사랑아, 내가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왕이 신부를 향하여서 부르는 노래죠. 어찌 그리 화창한지 즐겁게 하는구나. 춤을 추는데 왕의 기쁨이 있어요. 우리는 똑같은 춤을 성경에서 보게 돼요. 헤로디아의 딸이 춤을 추면서 세례 요한의 목을 가져갔던 것을 우리는 보게 돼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의 어떤 모습이 어떤 영향을 끼칠 것인가, 누구 앞에서 춤을 출 것인가, 누구에게 좋은 일을 할 것인가, 그러는 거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을 좋게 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은혜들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24시간을 주었어요. 하나님 앞에 어떤 삶의 춤을 출 것인가. 이 춤이라고 이야기한 것은 제가 삶의 우리의 거룩한 행실이라 라고 이야기했어요. 어떻게 주님이 기뻐하시면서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너는 참 오늘 하루를 아름답게 알차게 참 귀하게 생명 있게 은혜롭게 살았다라고 주님이 우리에게 칭찬해 주면 얼마나 좋을 것인가. 그러나 하루를 지나가면서 참 아쉬운 시간이다, 참 아까운 시간이다 라고 주님이 그렇게 마음 아픈 시간이라면 그것은 얼마나 우리에게 낭비된 시간인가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그래서 신부의 아름다운 춤과 그 신랑의 즐거운 칭찬은 두 사람의 사랑을 더 풍성하게 적극적으로 그렇게 인도하고 있습니다. 9절에 보니까 내 입은 좋은 포도주 같을 것이라. 이 포도주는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미끄럽게 흘러내려서 자는 자의 입을 움직이게 하느니라. 이 7장 9절의 밑에 부분은 신부의 노래예요. 이 포도주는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신랑이 신부의 모든 모습들을 보면서 칭찬하니까 신부가 하는 말이에요. 이 포도주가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미끄럽게 내려가서 자는 자의 입을 움직이게 한다. 자는 자의 입을, 그러니까 잠자다가도 이 포도주를 마시면 잠이 번쩍 깨고 너무 달콤해서 또 마시게 되고 정신이 바짝 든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이렇게 영적인 잠을 잔 자들에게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빛 비춰주시면 우리가 죽은 영혼에서, 잠잔 영혼 가운데서 일어나라 라고 하는 것이잖아요. 주의 사랑을 맛보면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면 잠잔 자들이 일어나게 되고 어린아이들도 주님 앞에 예언을 하게 되고 성령이 임하게 되면 노인들도 꿈을 꾸게 되고 성령이 임하면 주님이 젊은이들에게도 환상을 보게 만드는 것처럼 우리에게 주님의 사랑을 알게 되면 지금 당하고 있는 어려움 이겨낼 수가 있는 것이고, 성령이 우리에게 함께하면 나만 당하는 고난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모두가 다 겪는 고난이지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위로하여 주시고 도와주시고 채워주시기 때문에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더라. 피난길에서 유랑길에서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심으로 이겨낼 수가 있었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다라고 나중에 고백할 수 있는 것처럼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 새 술에 취하면 새 성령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심으로 더욱더 풍성하게 만드는 거죠. 포도주는 기쁨과 잔치의 대표예요. 사랑한 자의 입맞춤은 좋은 포도주보다 더 취하게 만들어요. 세상의 포도주 귀해요. 그런데 사랑하는 사람과의 입맞춤이 더 귀하다. 사랑하는 주님과의 그 교제, 사랑하는 주님과의 기도, 사랑하는 주님의 말씀을 대하면서 마음에 내게 다가오는 주님의 위로. 성경을 읽으면서 그냥 읽지 마시고 읽으면서 그 한 절 한 절들이 나에게 다가올 때 그냥 거기서 기도를 하세요. 짧게라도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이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나도 이렇게 경험하게 해주시고 그렇게 하나하나를 기도해 나가면 성경을 빨리 읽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서 한 장을 읽고 나면 얼마나 큰 은혜가 되고 배가 부른, 영적인 배가 부른지 몰라요. 그래서 주님과의 이 달콤함이 우리에게 있을 때 세상의 부귀 명화 어떤 것들도 명예 행복도 주 예수님과 바꿀 수가 없는 그것이 신앙의 진정한 모습이 되고 환난이나 핍박이나 또 우리에게 가난함이나 헐벗음이나 적신이나 위협이나 칼이나 그 어떤 장래일이나 현재일이나 천사나 기쁨이나 생명이나 죽음이나 그 어떤 것들도 단 아무 피조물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다. 오늘 내가 그런 사랑들을 경험해야 더 풍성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와의 교제는 점점 점점 더 풍성하게 만들고 술을 많이 마시면 마실수록 우리가 술이 취하게 되어서 술이 이끌어가는 것처럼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성령의 충만을 받으면 성령이 우리를 이끌어가는 거예요. 말도 이끌어가고 행동도 이끌어가고 성령에 붙잡혀서 살아가는 사람, 그것이 우리에게 좋은 포도주 같이 지금 예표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사랑의 불, 그 무엇으로 끄지 못하고 성령의 불, 말씀의 불, 기도의 불, 어떤 것으로도 끄지 못하는 그것이 어디서 나오는가? 주님의 말씀에서, 내 말이 너희에게 불같지 아니하냐. 주의 말씀이 우리에게 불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심령을 뜨겁게 해주고, 그래서 주님과 교제하면 달콤함이 있고 주님과 교제하면 뜨거움이 있고 주님과의 교제하면 평안이 있어요. 능력이 생겨요. 그래서 주님 앞에서 솔로몬과 이 술람미 여인의 사랑으로 하나가 되고 서로 칭찬하는 가운데 감사하는 가운데 풍성한 은혜들이 있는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이제 사랑이 깊어지니까 신부가 요구를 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신랑이여, 나와 함께 신혼여행을 가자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요. 10절에 신부가 이야기해요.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 이 춤을 추면서 신랑의 이야기를 듣고 있으면서, 그리고 그가 나를 사랑하는구나. 나는 그에게 속하였구나. 사랑은 서로가 소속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서로 소속되고, 그러면서 내 사랑하는 자야. 신부가 신랑을 부를 때 항상 그렇게 이야기했죠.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야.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 그 마음은 목숨, 네페시라고 했어요. 내 목숨으로 사랑하는 자야. 말이 우리를 완전히 달라지게 만들어요. 어휘가 아니라 우리에게 당신인 것처럼, 보배 같은 사람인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떤 내 사랑하는 자야. 우리가 함께 들로 가서 동네에서 유숙하자. 궁궐 얼마나 화려해요? 얼마나 멋진 침대가 있어요? 얼마나 조명이 좋고 아름다웠겠어요? 그러나 많은 것들로 인하여서 방해받는 것이죠. 내가 익숙하지 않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신부는 신랑에게 우리가 이런 곳이 아니라 두 사람의 사랑이 방해받지 않는 곳으로 신혼여행 갑시다 라고 하면서 시골에 자기의 익숙한 곳으로 그렇게 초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두 사람이 함께 궁궐보다는 아무도 방해받지 않는 달콤한 둘만의 그 장소로 가서 누리기를 원해요. 12절 보니까 12절에 보니까 우리가 일찍이 일어나서 포도원으로 가서 포도움이 돋았는지 꽃술이 퍼졌는지 석류꽃이 피었는지 보자. 거기에서 내가 내 사랑을 네게 주리라 하면서 온 들판의 꽃, 하늘의 모든 새들이 이 우리의 사랑을 축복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주님과 함께 가는 곳, 그곳이 다 하나님의 나라인 것처럼 그곳에서 나의 소중한 것을 당신에게 다 주겠습니다 라고 하며 그들이 서로가 서로에게 대한 헌신을 그렇게 다짐하게 돼요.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준비한 모든 것들, 그래서 나는 당신에게, 당신은 나에게 연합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입니다. 내 것이 따로 있고 당신 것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입니다 라고 하는 것이고, 부부가 이렇게 하나가 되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가 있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가 두 사람을 기본적으로 이야기해요. 마태복음 18장에도 두 사람이 합심하여서 땅에서 기도하면 하늘에서 이루어질 것이다. 우리에게 기도의 동역자가 그래서 중요한 것이고, 기도의 동역자는 멀리 있는 것보다 가까이 있을 때 더 자세히 자주 이야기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의 동역자로 점점 발전돼 가는 것이고, 또 우리 성도님들의 교제도 그냥 먹고 마시고 그것에서 끝나지 않고 신령한 교제로 이어져야 되는 거예요. 먹고 마신 이유가 뭐예요? 마음을 더 사랑하고 격려하면서 함께 영적인 성숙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친구가 좋다라고 하는 것은 성숙되어 가는 것이지 먹고 즐기는 것으로 끝나면 육의 모습으로 끝나게 됩니다. 성도의 교제는 신령한 교제로 이어져야 돼요. 그 신령한 교제로 이어지는 과정이 서로 만나고 같이 먹고 마시며 함께 마음을 열어놓고 점점 깊숙하게 서로의 신앙을 고백하고 나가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알면 담대한 힘을 얻게 돼요. 주님을 사랑함이 내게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진짜 힘이 돼요. 그래서 내게 힘이 없을 때 주의 말씀이 내게 힘이 되고 내가 주의 말씀을 붙잡고 일어나게 되고 그 말씀이 내게 능력이 되는 것이에요. 사랑은 오늘 보니까 서로 알아가요. 그렇죠? 서로가 점점 이제까지 아가서에서 알아가는 것이고 서로 어떻게 해요? 칭찬해요. 단점으로 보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나는 상대방의 단점을 이야기했다고 하는데 주님이 이야기하잖아요. 내 눈에 들보를 빼라. 다른 사람의 티는 잘 봐요. 아, 저렇게 어떻게 이 밥을 먹으면서 쩝쩝거리면서 먹는가. 또 그런데 자기는 그렇지 않아요. 또 어떤 사람, 또 우리의 티, 어떤 사람 왜 저렇게 걸어가고 있는, 걷는 모습이 왜 삐딱할까? 우리에게 작은 모습, 왜 저 사람은 먹고 나면은 뒷마무리를 하지 않을까? 또 우리에게 작은 티가 있지만 그러나 주님은 이야기하잖아요. 내 눈에 있는 들보를 빼어야, 그래야 밝히 보고 한다. 남을 비판하기 전에, 정죄하기 전에 자신을 볼 줄 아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은혜를 내가 받은 것이고 주님 앞에 바로 세워진 거예요. 자, 사랑은 알아가는 것이고 알아가면서 뭐예요? 사랑하는 것이, 서로 칭찬해 주는 것이고, 실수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권면함으로, 사랑의 마음에서 권면하는 것과 그 사람을 아주 비난하기 위해서 권면하는 것은 아주 다른 것이에요. 마음이 다른 거예요. 마음이. 그렇죠? 마음의 근원이 다른 것이. 그래서 우리에게 사랑함으로써 서로 칭찬하고 서로 세워주고 서로 배려하고 서로 공급해요. 나는 당신에게, 당신 내게 하면서 내가 준비한 것을 드리겠습니다. 공급하는 것이죠. 오늘 이 시대에 우리는 사랑이 왜곡된 시대에 살고 있어요.
자기 자신에 대한 사랑도 왜곡됐고 부부간의 가족간의 사랑도 모두가 다 왜곡된 사랑으로 그렇게 가고 있을 때 우리는 참사랑, 아가페의 사랑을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서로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내게 지금 주어진 사람들에 대해서 기도함으로부터 시작하는 것이에요. 다 싫어요. 원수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 사람을 위하여서, 원수를 위하여서 어떻게 주님 말씀하시죠? 사랑하고 그들을 위해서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다 그냥 세상 사람은 저주하고 그냥 그대로 하는 대로 버려두고 싶어요. 그런데 주님은 우리에게 마음으로 품도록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안 돼요. 그러나 기도하기 시작하면, 아침마다 그 이름을 불러서 기도하기 시작하면 점점 점점 마음이 가요. 마음이. 그래서 그것이 결국 내가 사는 것이고 주님이 우리를 복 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만 사랑하면 우리에게 더한 것이 무엇이냐. 세리들도 죄인들도 다 악한 사람들도 자기가 원하는 사랑은 다 한다, 그 말이죠. 오늘 사랑은 행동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이 시대에 왜곡된 사랑, 자기 중심적이고 계산적인 그런 사랑에서 우리는 신랑과 신부가 서로 함께 하면 할수록 소중해지고 더 하나 되고 아름다운 사랑으로 둘만의 열매를 맺어가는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사랑의 실천, 요한 1서 요한 13절에 잠깐 볼게요. 13절에 보니까 합환채가 향기를 품어내고 우리의 문 앞에는 여러 가지 귀한 열매가 새것 묵은 것으로 마련되었구나. 내가 내 사랑하는 자 너를 위하여 쌓아둔 것이로다 하면서 신부가 자기가 신랑을 위해서 하고 싶은, 공급하고 싶은 것들을 다 묵은 것, 새로운 것들을 다 공급하려고, 그렇게 사랑은 주고 싶은 거잖아요. 그렇죠? 사랑은 베푸는 것이라고 그랬어요. 주고 싶은 것. 그것이 은혜가 되고 복이 돼요. 자, 이제 요한일서 3장 18절에 사도 요한, 사랑의 사도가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우리 교회도 말과 혀로는 사랑 많이 해요. 그런데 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어이 김집사, 어이 박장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이잖아요. 우리는 성도님, 김성도님, 박성도님, 이성도님, 무엇인지 직분에 님자를 붙여서 그렇게 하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행함과 진실함으로 말에서부터 그렇게 진실함이 담겨졌을 때 내가 기도하면서 원수 같아도 기도하기 싫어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면, 주님 이 집사님과 사이가 좋지 않아요. 그럼에도 주님 기도하면서 살려주세요 하면서 마음을 열어주세요. 그도 열고 나도 열고 하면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그래서 행함과 진실함을 하자. 진실함. 외식으로 하지 말고 진실함을 하자. 처음부터 안 되죠.
내가 당신 사랑합니다 이야기하면 외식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하면서 진실함이 그렇게 되어지도록 훈련하는 것이에요. 사랑도 훈련입니다. 사랑도 훈련이에요. 경건도 훈련이에요. 기도도 훈련이에요. 말씀도 훈련이에요. 인격도 쌓아지는 훈련이에요. 신앙 안에서. 그래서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오늘 내가 하나님 사랑한다면 옆으로 형제 자매들 향해서 같은 마음을 품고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지체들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행동한 사랑으로 하나님 사랑하는 그 분량이 점점 커져서 이웃 지체들을 향한 하나님의 섬김이 나타나는 움직이는 사랑으로 우리 교회가 더 풍성한 사랑으로 가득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먼저 주님과의 이 달콤한 사랑, 기쁨의 사랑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고 그 사랑 받은 자로 하나님 지체들을 대할 때 그리스도를 대하는 것처럼 사랑할 수 있도록 우리를 주님의 손안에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함께 지체들 돌아보며 기도합니다.